최근 경기도 시흥시 30평대 아파트에서 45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경기도 시흥시 30평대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경기도 시흥시 30평대 아파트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경기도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상록힐스테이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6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,200만 원입니다. 34위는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우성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의 3개 동입니다. 37평 최고가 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,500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네이처하임입니다. 총 세대수는 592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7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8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7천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경기도 시흥시 광석동에 위치한 시흥시청역 동원 로얄듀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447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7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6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경기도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신한인스빌엘 센트로입니다. 총 세대수는 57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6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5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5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7천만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30위는 경기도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시흥능곡 신한인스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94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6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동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358세대이고 최고층 10층에 10개 동입니다. 31평의 최고가는 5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9,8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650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에듀입니다. 총 세대수는 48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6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골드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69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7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시흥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03세대이고 최고층 49층에 10개 동입니다. 31평의 최고가는 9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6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경기도 시흥시 능곡동에 위치한 시흥능곡자연엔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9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7억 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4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시흥능곡역장 현리슈빌 퍼스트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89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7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장현호반 서밋입니다. 총 세대수는 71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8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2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세제마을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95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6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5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은계어 발리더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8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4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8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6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요진입니다. 총 세대수는 580세대이고 최고층 10층에 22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4억 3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매화마을 홍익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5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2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4억 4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,500만 원입니다.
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경기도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 숲입니다. 총 세대수는 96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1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한 신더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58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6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연성대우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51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5위는 경기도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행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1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경기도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목감지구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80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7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경기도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늘푸른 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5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는 5억 4,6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경기도 시흥시 은행동에 위치한 시흥은계한 양수자인 더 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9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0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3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에서 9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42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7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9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0위는 경기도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참이슬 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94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2개 동입니다. 37평 최고가 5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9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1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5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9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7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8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센트로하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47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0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7천만 원에서 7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만 원입니다. 7위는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에 위치한 우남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6세대이고 최고층 21층의 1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는 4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6위는 경기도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맥골마을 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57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7개 동입니다. 32평의 최고가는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5위는 경기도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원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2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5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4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신도시 이지더원 에듀그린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900세대이고 최고층 16층에 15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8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,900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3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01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12개 동입니다. 35평의 최고가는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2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호반 서밋플레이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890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6개 동입니다. 35평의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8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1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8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0개 동입니다. 34평의 최고가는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